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Yeah. It's beautiful life. 아, 저 잘할 것 같죠? 자신 있습니다. 최근 자랑하고 싶은 일세 가지. 음, 어, 물 많이 마시고 있고, 목 스프레이 잘 뿌리고, 지금, 오케이 땡큐 돈 워리 오케이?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장장이다 오늘 양고기 스테이크랑 야채랑 흰 쌀밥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, 한 번도 제가 직접 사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저는 안 모읍니다 한번 빠지면은 아마 전국을 돌아다고 싶다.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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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.. 그 초코파이로 그뭉치면 그거 비슷한데 모양. 욜로 요로, 욜로 요로, 욜로야. 욜로 요로, 욜로야. 당진잼당진잼당진잼 그것은 추운 날이었다. 그리고 나는 핫팩을 샀다. 기분이 좋았다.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은 피카츄였다. 그 친구는 끝내 지나지 않으렸다. 평소에 롤을 많이 하지 않지만 난 항상 일라우를 픽했다. 그리고 트롤을 했다. 포르투갈어를 할줄 아냐고 물어봐서 방금 번역기를 켰다. 근데 발음이 너무 어렵다. 정말 미안하다. 파티. 파리 예 저는 헬스장 가서 운동해요 정말이지 이거 부럽네요 요즘은 힘들거나 슬플 때 헹구리 퐁퐁이라고 한대요 지금 여러분들은 못 보는 지금 이 순간 헹구리 퐁퐁 책을 읽고 밥을 먹고 그리고 술을 마시고, 영화도 보고. 하지만 틀렸네요. 전 책을 읽지 않아요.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은데. 전 책을 읽지 않아요. 하지만 책 읽어보도록 할게요. 마이크폰. 농담이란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농담이란 걸까요? 제가 농담 하나 알려 드릴게요 출근 싫어러 오로라 아오 아티키 뉴고 카키키고 봉골레 파스타 하나 아, 그만해야 되겠다 <laughs> Sorry But I love you 제가 여기서 멈출 줄 알았다면 그건 나큰 오산입니다 장난이고요 그... 마중 인사 제대로 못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어. <laughs> Bye bye